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친구들, 미리 박수 치면서 시작해볼까요? 와! 바로 오늘 홈북 마지막 날이래요. 이십일 일 동안 잘 해온 우리 친구들 칭찬합니다. 우리 마지막 날도 소홀히 하지 않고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오늘은 이십삼 페이지를 한번 펴볼게요. 실천하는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이에요. 오늘 미션지가 많이 있는데 잘라서 일주일간 미션을 수행하는 거예요. 집에서 하는 미션 두 개, 이거, 이거. 그리고 교회에서 하는 미션 두 개, 그리고 친구에게 하는 미션 두 개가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내일 해야겠죠. 내일 와서 누가 예배 시간에 집중해서 말씀을 잘 듣는지, 또 누가 열심히 찬양 율동을 잘 따라하는지 전도사님이 지켜볼 거예요. 자, 오늘 마지막이니깐요. 오늘은 이 쿠폰을 잘라서, 미션지를 잘라서 매일매일 실천해보고 이 확인란에 부모님, 친구들, 전도사님의 사인을 받아오면 되겠습니다. 한번 잘라봅시다.
짠! 여섯 개의 미션이 있는데 우리 친구들 가족 모두에게 사랑한다고 이야기하기, 가족에게 안마해주기. 이건 가정에서 하는 거예요. 부모님에게 해보고 여기 확인란에 부모님의 이름을 받아오면 됩니다. 알았죠? 두 번째로 교회에서 하는 미션입니다. 예배 시간에 집중해서 말씀 듣기, 열심히 찬양 율동하기. 세 번째로는 우리 친구에게 미션합니다. 친구에게 예수님 전하기, 친구야 사랑해 라고 이야기하기. 이 두 가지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혹은 교회 친구들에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우리 여섯 가지의 미션을 잘 실천하는 우리 친구들 됩시다. 우리 이렇게 아름다운 미션지들이 있어요. 이런 아름다운 행동으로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뽐내고 예수님을 세상에 드러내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드디어 홈북 완성! 와, 우리 친구들 마지막 스티커예요. 우리 마지막 스티커 이제 붙여볼까요? 짠! 나무 완성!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꽉 채워졌죠? 아주 잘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드디어 오늘 홈북을 마쳤는데요. 이십일 일 동안 전도사님을 잘 따라와 주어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이제 홈북을 마쳤으니까 내일 올 때는 가져와야 할 게 있죠. 무엇이냐면 바로 짜잔! 이거죠. 이 지금 이십일 일 동안 열심히 했던 이 홈북과 예담이 나무 스티커 붙였던 거를 이 두 개를 챙겨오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도사님에게 제출해 주시면 확인해보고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내일 꼭 챙겨오는 거예요. 이 스티커 나무랑 이 홈북이랑, 알았죠? 그러면 우리 내일 만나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이십일 일 동안 열심히 배우고 활동했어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시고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진짜 예수님을 닮아 행동으로 실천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십일 일 동안 배웠던 것들 잊지 않게 도와주세요. 함께 교회에서 모두 모여 예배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